이 옷을 이 화이트 계열 색상 옷은 말 못, 일단 그 사슴 형태처럼 보이는 그 영국 브랜드 옷, 옷인데요. 그, 그 영국, 영국에서 만든 이 브랜드 옷은 사슴 형태로 보이는 그 화이트 색상 여름 옷인데요. 그 제주마미 김종옥, 제주마미 김정옥 대표님이 출장 갔다 온 미국에서 사주신 영국 브랜드 화이트 색상 사슴 형태로 보이는 여름 옷입니다. 그 여름 옷 보시면 그 이게 뒷면에는 화이트 색상 바탕으로 되어 있고, 그 보시면 이게 그 Made in Britain이라고 그 영국, 영국에서 만든 그 화이트 색상 여름 옷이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그 제주마미 김정옥 대표님이 사주셨습니다. 그 그림 그 사슴 형태로 돼 있고 또한 늑대 무늬 모양으로 돼 있어서 그 흰색 바탕으로, 바탕으로 되어 있는 영국 브랜드 옷입니다. 내일부, 내일부터 제주마미에 제가 출근할 때 그 근무할 때, 그 저기 제주마미 근무, 근무용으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휴일, 주말, 일요일 제외하고 입어볼 수 있, 있게끔 만들어 보, 보겠습니다. 내일 제주마미에서 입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봐요.